안녕하세요, 배재한입니다. 실물 골드바 오랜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랜만에 꿈상자를 이렇게 내어놓았어요. 오늘의 퀴즈 한번 드릴게요. 이 꿈상자 안에 골드바가 있을 겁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과연 몇 개가, 몇 개가 들어가 있을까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짠! 개봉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지런하게 지그재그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랜덤하게 이제 아무거나 이렇게 펼쳐 보시면은 골드바, 한국금거래소 골드바 백 그램이 이렇게 있습니다. 짠! 보면 뒷면에 보면은 보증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면에 이렇게 보시면은 에이유 구구구구 이렇게 해서 번갈아 가면서 아마 보일 겁니다. 자, 골드바 백 그램 실물 골드바인데요. 참 많이도 있습니다. 그죠? 여기 과연 몇 개나 들어가 있을까요? 맞춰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맞추신 분들한테는 행운의 이 달러, 그 다음에 아주 고급 송월 타월 선물로 이렇게 해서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중간에 아무거나 랜덤하게 이렇게 빼봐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골드바 백 그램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저는 예전에 한때 이걸 꿈상자라고 표현을 했는데 백 그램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죠. 여기도 뭐 보시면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의 퀴즈, 골드바 백 그램이 몇 개나 있을까요? 저기 매대에도 보시면은 골드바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제 골드바를 사람들이 많이 찾으시는데, 가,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금액대가 투자하다 그러면 부동산 뭐, 뭐 오억짜리도 있을 거고 십억짜리도 있을 거고 오십억, 백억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이제 많이 찾으시는 골드바가 일 킬로그램 골드바 하고 백 그램 골드바입니다. 백 그램 골드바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팔아, 팔 때 금값이 많이 올랐다고 가정했을 때 팔 때 어느 정도 이제 일부분만 처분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백 그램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매대에도 보면 백 그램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실제로 이제 실물 골드바를 많이 사고 팔 수 있는 이제 그런 매장입니다. 그리고 뭐 실제로 저렴하게 실속 있게 합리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많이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열동 골드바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찾으십니다. 그런 거고요. 예. 요즘에는 전부 그냥 디지털화 되어가는 그런 이제 경향들이 많으니까 참 조금 어수선한 것 같아요. 영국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를 상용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뭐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 우리들이 생활하면서는 별로 못 느끼는 거거든요. 씨비디씨가 뭔지 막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일부 도시에서는 굉장히 상용화가 많이 됐죠. 음, 근데 결국은 중앙은행에서 씨비디씨를 개발하고 상용화하고 그러면 모든 거래 내역들이 다 남거든요. 그러니까 뭐 좋은 측면에서는 뭐 탈세 거래라든지 이런 게 이제 막을 수 있다, 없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또 어떤 면에서는 사람의 본능이라는 게 그런 게 있잖아요. 모든 걸 백 퍼센트 다 오픈하고 살 수는 없는 상황인데 그게 어떻게 비춰질지, 진짜 몇 년 안에 그게 다가올지 뭐 굉장히 좀 혼란스럽기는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금은 또 어떤 위치에서 어떤 값어치를 발휘하게 되고 어떻게 거래가 될지 참 희한하거든요. 현금 없는 세상이 지금 실제로 도래하기는 도래하는 것 같아요. 뭐 서울이든 부산이든 도매상들에서 거래되는 게 현금으로 많이 굉장히 거래가 됐거든요. 그런 금액들이 많이 없어지고 하여튼 뭐, 뭐 그렇게 점점 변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국내 금시장 같은 경우는 요즘에 그냥 뭐 그냥 고만고만하다고 해야 되나요? 한국 금거래소 조금 전에 보여드린 백 그램 골드바 가격이 팔백칠십만 원, 팔백육십만 원 후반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거를 위탁매매로 하게 되면은 최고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게 뭐 팔백이십사만 구천 원, 팔백이십구만 구천 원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거는 팔백사십삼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이 정도 가격대에서 지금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국제금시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천구백칠십 달러까지 신나게 올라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장대 음봉, 뿅망치라고 그러죠. 그거를 두 번을 맞았습니다. 하락을 이틀간 크게 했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은 국제금시세가 천팔백칠십 달러 정도의 지난 주말 장세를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에 환율, 국내 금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환율의 가격은 지금 또 한 이틀, 삼 일 정도 급등을 해서 천이백육십 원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국제금시세가 하락한 만큼 환율이 상승을 하면서 국내 금값은 뭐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뭐 나스닥 지수라든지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굉장히 뭐 급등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조금은 모르겠다 하는 표현이 맞다라는 거예요. 미래의 일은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뭔가 투자를 하면서도 항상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 찾아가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인간의 욕망인데 그게 쉽지는 않죠. 근데 이 금과 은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으로 꾸준히 증명이 됐거든요. 가지고 있으면은 더디지만은 언젠가는 수익으로 보답을 하거든요. 이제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 수익률이 높은 곳을 막 쫓아가면서 하는 그런 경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이 금이 가지고 있는 무거우면서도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투자 수익률, 이거를 굉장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고 어느 정도 경륜이 쌓이면은 아, 이게 정말 최고다라는 그런 생각을 아마 언젠가는 반드시 하게 될 겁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금값의 추이는 뭐 시세의 저점과 고점은 귀신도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그거를 다 알고 있다. 우리가 뭐 한 십 년 전으로 돌아간다. 대신에 금과 은이라든지 뭐 나스닥이라든지 주식의 차트를 가지고 넘어간다. 하다못해 로또 번호를 들고 간다. 그런 상상들을 한 번씩 해보시고 영화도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뭐 그렇게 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재밌는 일들이 펼쳐지겠습니까? 많은 그런 일은 이제 없는 거고, 현실에서는 이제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거를 이제 상상을 하고 예측을 통하고, 그 다음에 지난 과거의 경험들, 데이터들을 통해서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금값이 어떻게 될까? 이런 상상들을 해보고 어떤 투자가 굉장히 좋게 수익률을, 수익률이 높게 보답을 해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이런 생각을 해봐요. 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십 년, 이십 년이 지난 다음에는 뭔가 참 안 떠올라요. 근데 우리 아이들, 자녀들을 기준으로 해서 아, 이 아이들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났을 때 어떻게 돼 있을까? 어떻게 안정적인 뭔가를 이렇게 구축을 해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야, 금과 은이 정말 좋다라는 답이 나오거든요. 뭐 부동산도 얘기하는데 저는 다 같이 투자를 모든 걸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부동산보다도 오히려 실물금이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굉장히 여러모로. 투자를 실제적으로 한번 해보신 분들은 그거를 잘 알게 될 겁니다. 아 참, 그리고 뒤에 이게 멋진 그림 배경 있죠. 여기는 제주도 쇠소깍입니다. 이 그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그림도 이렇게 음, 드릴 수가 있으니까, 판매가 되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작가는 이정태 작가의 그림입니다. 부산 출신의 서울대 미대 출신의 떠오르는 작가입니다. 예, 굉장히 이거 보면은 오묘하게 심취해서 막 빠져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아직 그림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만은 또 가치를 두고 투자를 하시는 그런 분들도 또 있는 거죠. 아직 그림의 세계까지 가려면은 저의 이제 이 경제적 레벨은 어느 정도는 이제 그거 한 것 같아요. 이 꿈상자라고 표현하는데 요 꿈상자에 여러분들의 꿈을 담아서, 그죠? 한번 미래를 설계를 한번 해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 상자만 들고 있어도 와, 진짜 뭐 소위 이야기하는 아마 한 가정 정도의 노후는 충분히 보장이 될걸요. 물론 뭐 씀씀이나 이렇게 쓰는 소비 수준에 따라서 다를지는 모르겠지만 웬만한 뭐 분들의 기준에서는 어느 정도는 뭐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끌어당김의 법칙 있잖아요. 시크릿. 뭐 강하게 생각하고 바라고 꿈꾸면 뭔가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엊그제 경험을 통해서 막 이루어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이 해운대 엘시티점입니다. 예, 있는데 제가 올해 목표로 세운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금 관련된 책을 하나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 근데 혼자서 글을 쓰려면은 제가 이 뭐 여러 가지 매장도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사, 다른 사업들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참 힘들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고민은 올해 목표로 삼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새벽에 쭉 보면서 갑자기 이제 뭐 글을 쓰는 뭡니까 책의 목차라든지 이런 게 생각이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쭉 해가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막 써내려갔어요. 이면지에 막 몇 장이 되게 해가지고 진짜 한 십 분 만에 막 써내려갔을 거예요. 쭉 해가지고 여러분도 경험을, 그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쭉 써내려갔어요. 그런 다음에 우연히, 우연히 정말 정말 우연히 또 어떤 사람하고 알게 돼가지고 여기 레지던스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 서울 분인데 작가분이에요. 작가분. 케이비에스에서도 이제 유명한 프로그램을 쓴 작가 있잖아요. 그분이 저를 알게 돼가지고 제 매장에 와가지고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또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혼자서 다 쓸 수는 없잖아요. 제가 필력이 그 정도 되는 것도 아니고. 맞죠? 그렇게 해서 어쩌면은 이야, 이게 참 꿈꾸고 생각하니까 그에 필요한 분들이 또 나하고 매칭이 돼서 온다라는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거든요. 그러니까 상상을 좋게 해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거를 꿈, 꿈꾸고 이런 상자를 막 수십 개, 수백 개 만드는 꿈도 꾸고, 그죠? 아니면 조금 더 큰 꿈을 꾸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시각화한다 그래야 되나요? 이제 이거 하면서 머릿속에 상상을 하기가 쉽진 않은데 어쨌든 이게 뭐 금이다, 돈이다, 사치품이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은 여러분들 업종의, 업종 내에서 아니면 뭐 주위에서 가장 프로답게 많은 일들을 하고 성취감과 뭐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니까 그런 쪽으로는 하시고, 그 다음에 여유가 남는다면은 반드시 금과 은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셔가지고 자산의 일부로 넣어두시라. 그러면 결국은 보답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거거든요. 그 다음에 금과 은을 사는 방법도 단순하게 그냥 언론을 통해서 보는 그런 내용만 듣지 마시고 저 말고도 다른 여러분들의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 유튜브도 계속 몇 편을 꾸준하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접하지 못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저는 이 업을 하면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다양한 분들, 실물 금을 몇 천만 원, 몇 억, 몇십억 보유할 수 있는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살아왔던 경험들 있잖아요. 이런 과정들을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이 직업을 선택하고 나서 와, 참 좋다. 정말 책으로서 간접 경험을 해도 되지만 그 사람과 직접 어쩌면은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사람의 경험과 그 인생사 있죠, 그죠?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좀 행복하고 좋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금과 은을 통해서 미래를 꿈꾸고 행복해질 수 있는 거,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다른 것처럼 자산이 없어지고 막 급등락을 하고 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결국은 꾸준히 저도 제 업을 이어가면서 금과 은을 계속해서 모으다 보면은 그분들이 이제 좋은 가격에 또 내어놓을 수도 있고, 또 필요한 거 그 금을 가지고 또 다른 자산들이라든지 필요한 것을 쓸 수도 있고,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뭐 간단하게 뭐 주제도 없이 오늘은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뭐 느끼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전히 뭐 정세는 혼란스럽죠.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요. 금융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럽잖아요.
씨에스, 크레딧 스위스라는 정말 대규모 투자은행이 지금 거의 뭐 망하다시피 할 정도로 주가가 폭락에 폭락을 거듭하고 있는 거죠. 이게 표면적으로 나타나서 실제적으로 전 세계 금융위기, 경제위기를 만들어내는 트리거가 될지, 원래 조용히 소리 없이 탁 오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소문도 무성하게 소리가 요란하게 지금 온단 말이에요. 뭐 이런 부분들도 조금 있고, 어떻게 경제에 영향을 미칠지는 저는 잘 판단이 좀 어렵습니다. 답답해요. 한 오 년 지나가지고 지금의 어떤 뭐 차트라든지 아니면 동향이라든지 이런 걸 가져오고 싶을 정도의 그런 것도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변화가 될지. 주식시장도 모르겠고요. 어떤 사람들은 뭐 대공황급 폭락이 온다라고 조심을 하자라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 이제 뭐 하락할 만큼 하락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글쎄요. 공포를 넘어서서 투매 구간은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주식에 뭐 비트코인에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제 추가적으로 물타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급락이 더 나온 다음에 다시 하는 게 좋지 않나. 지금 많이 물린 사람들을 보고 뭐 어떻게 하라고 제가 표현은 또 못하는 거죠. 저도 실제로 투자를 아주 많이 해왔고 같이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그렇죠. 지금은 더 내려가도 할 말 없는 그런 관망 구간에 들어가야 됩니다. 진짜 물타기를 하고 싶으면은 정말 정말 폭락해서 그때 이제 걷어들일 때 그렇게 하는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금리도 굉장히 많이 오르고 경제 상황이 여의치 않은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뭐 우리는 가장으로서 오너로서 살아가야 되는 거니까 힘내시고, 그 다음에 뭐 한번 저기 해운대 이제 바다를 제가 품고 있고 해운대 엘시티점에 있으니까 바로 앞에 모래사장이고 바다 있거든요. 오늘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던데 바람 쐬러 간다 생각하시고 가족들하고 같이 한번 여행 오시고, 그 다음에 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저하고 이제 미팅을 하고 또 얘기도 나누고 그렇게 했으면은 좋겠습니다. 저는 단순하게 그냥 금과 은을 이 상품으로 보고 물건을 팔고 뭐 마진을 조금 남긴다 라는 생각보다는 이 금과 은에 대한 진짜 돈의 가치를 정말 그 가치를 알고 공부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해보고 싶고 같이 쭉 오랜 세월을 동반자로서 같이 그렇게 경험해 보면서 쭉 지내고 싶어요. 음. 제가 이제 이 금사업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가치죠. 가치고 실제로 뭐 목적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뭐 그냥 넋두리, 넋두리도 아니고 그냥 뭐 소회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일상, 일상도 아니고 뭐라고 표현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매장에서 그냥 카메라 켜보고 예, 옷을 넥타이를 맨 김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또 일어서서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는 게 올해는 처음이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직원이 이야기하는데 참 배재한이가 많이 게을러졌구나라는 또 반성도 하면서 나머지 또 긴 시간에 편안하고 소통하는 거는 라이브로 가끔씩 합니다. 하니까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 시간은 보통 밤 열 시 이후에 해가지고 한두 시간 정도 하니까 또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렇게 알람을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저하고 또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시간도 마련이 됩니다. 아, 참! 그리고 축하해 주세요. 구독자가, 유튜브 구독자가 오만 명이 넘었습니다. 오만 이천 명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금 유튜버 중에서는 어, 아마 아직까지는 탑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아껴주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